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투브로 인사드립니다. 투하. 오늘은 GTA6 공식 소식 중 AI 특허 등록건에 대해서 다뤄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지티에이 파이브가 명작이 될 수 있었던 수많은 요소가 있지만 그중 한 가지가 나름 똑똑한 엔피씨들의 행동 양식이었습니다. 출시된 지 십 년이 지난 지금도 현세대 게임들의 엔피씨들과 비교를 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니 십 년 전 출시되었을 때는 센세이션한 엔피씨들의 인공지능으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었습니다. 그런 락스타가 이번 지티에이 파이브의 차기작 지티에이 식스에서는 이십일 세기 최고의 핫키워드 AI 기술을 통해 세상에 없던 최신 기술들로 엔피씨들의 행동 양식 및 지티에이 식스의 배경지인 마이애미, 바이스시티 세계관을 좀 더 자유롭게 생동감 넘치게 만들기 위해 특허를 출원했습니다. 현존하는 모든 게임의 엔피씨들은 짜여진 스크립트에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스크립트의 양이 방대할수록 플레이어는 다양한 엔피씨들의 행동 양식에 따라 엔피씨들의 행동이 더욱 다양하고 자연스럽게 느끼게 되며 상호작용을 통해 인공지능이 뛰어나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지티에이 식스는 한 발 더 나아가 생성형 에이아이가 도입되어 단순히 스크립트에 따라 움직이는 게 아닌 여러 상황에 따라 엔피씨들의 행동 양식을 상황에 맞춰 반응하게 만들어줍니다. 다만 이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고사양의 피씨를 필요로 하게 되는데, 락스타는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락스타 서버의 클라우디 AI 서버를 운영해서 해결한다고 합니다. 이를 위해 플레이어는 싱글 플레이 또한 온라인과 마찬가지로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환경에서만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에이아이가 적용된 엔피씨의 행동 양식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몇 가지 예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엔피씨들이 짜여져 있는 몇 가지 스크립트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매번 다른 리액션으로 놀라거나 아파하거나 걷거나 뛰거나 더욱더 다양한 대사를 구사하게 됩니다. 둘째, 전투 시 엔피씨들이 플레이어와의 교전 데이터를 누적하여 더욱 다양한 컴백 기술과 전술을 가지고 행동하게 됩니다. 셋째, 어깨빵만 놔도 총질을 해대던 단순한 경찰 AI 또한 어떤 경찰은 인상을 쓰고 무시하고 어떤 경찰은 불러서 구두 경고를 할 수도 있고 또 어떠한 경찰들은 지금처럼 더욱더 강경하게 대응하게 됩니다. 아, 정말 이 부분은 무조건 고쳐져야 되는 부분이었죠. 넷째, 엔피씨들의 의상 및 외형이 랜덤하게 생성될 수 있습니다. 엔피씨들의 의상 모델링 데이터만 생성한 후 에이아이가 날씨와 기후 및 상황에 맞춰 랜덤하게 의상을 생성하여 좀 더 생생하고 새로운 분위기를 항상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매번 저렇게 방대한 데이터를 랜덤하게 생성하면 엄청난 로딩으로 게임 진행이 불가능한 건 아닌가 생각하시게 될 겁니다. 이 문제는 플레이어가 활동하고 있는 특정 영역에 대해서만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 상호작용하게 하고 나머지 지역은 비활성화해버리는 지티에이 파이브와 동일한 processing 방법으로 피씨 과부하를 줄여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기본 모델링 데이터는 플레이어의 피씨에 저장되어 있고 랜덤 생성 정보만 클라우드와의 통신을 통해 전송하게 되면 플레이어의 피씨의 부하는 줄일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저사양 유저를 위해 데이터 clouding을 끄는 그런 옵션이 추가될 수도 있겠네요. 에이아이 기술은 엔피씨의 행동 양식뿐만 아닌 지티에이 식스의 마이애미 세계관 구현에도 적용이 됩니다. 현재 해외 소식통에 의하면 에이아이 기술 적용으로 인해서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의 건물 내부가 상세하게 구현이 되었고 직접 들어갈 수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엔피씨의 에이아이가 아닌 지티에이 식스 세계관에 적용될 에이아이 기술에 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과 댓글, 질문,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